벡스컴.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오늘은 옆에 있는 사양도 시원하고 가격도 시원한 아주 예쁜 PC 한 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i9 13900K랑 RTX 4090이 조합이 된 사양이고요. 가격은 600만원대에 제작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그냥 딱 보면 눈길이 가죠? 주문해주신 고객님께서 이 케이스에 딱 꽂혀서 제가 다른 케이스도 몇 가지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 싫고 아 됐고 MOD5 외치셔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조립하기 정말 빡세거든요. 그래도 만들어 놓고 보니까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이 측면에 은은한 LED 라인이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장착된 부품들 소개해드리고요. 게임 테스트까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CPU는 인텔 13세대 대장 모델인 i9 13900K입니다. 저도 회사에서 쓰는 PC를 새해를 맞이해서 i9 13900K로 변경을 했거든요. 기존에 쓰던 1900K랑은 확실히 체감이 되네요. 웹서핑만 하거나 할 때는 딱히 모르겠는데 영상 편집을 할 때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머릿속으로는 계속 편집을 위한 업그레이드라고 세뇌를 시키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제작을 하다 보니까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했고요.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13900K는 게임 작업 뭘 하셔도 되는 최고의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되고 발열량은 꽤 있는 편이니까요. 지금 사용한 것처럼 3열 수냉 쿨러를 사용하시되 그 중에서도 상급 모델을 써주시면 됩니다. 메인보드는 MSI Z790 엣지 와이파이입니다. DDR5 버전이고요. Z690 엣지 때는 블랙 디자인이었었는데 Z790에 와서는 이 엣지 라인업이 화이트 톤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화이트 감성 덕후로서 안 써볼 수가 없겠죠. 완벽한 화이트 톤이라고 보긴 어렵고요. 방열판들이 실버 톤에 가까운 컬러로 제작이 되어 있고 지금처럼 제작을 해놓고 LED가 점등을 하면 이 실버 톤이 화이트처럼 보입니다. 16 플러스 1 플러스 1 phase의 전원부를 갖추고 있는 제품이고요. I/O 커버 쪽과 전원부 그리고 M.2 슬롯과 PCI 슬롯까지 모두 덮어주는 커다란 방열판을 갖추고 있는 제품이네요. 후면에 I/O 단자 쪽을 보시면 clear CMOS 버튼과 플래시 바이오스 버튼이 있고요. USB 포트는 총 10개로 넉넉하네요. 인텔 2.5기가 랜이 내장이 되어 있고 블루투스랑 와이파이도 지원합니다. 메모리는 G스킬 램이고요.
6000 clock의 CL36 값을 갖고 있는 XMP 메모리입니다. 16기가 2개를 장착해서 32기가로 구성이 되었네요. G스킬램의 안정적인 XMP 호환성과 함께 이 예쁜 LED는 다른 메모리들과는 확실히 차별화가 되는 부분입니다. 비싸지만 비싼 값을 하는 제품이라 생각이 들고요. SSD는 SK 하이닉스 골드 P31 모델로 1TB를 장착을 해줬네요. 500기가 용량이 주력이긴 하지만 최근 대용량 게임들이 워낙 많이 나오고 있어서 1테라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거든요. 1테라 정도 용량이라면 여유있게 게임을 설치하셔도 널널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픽카드는 MSI RTX 4090 슈프림 X입니다. 딱 이 구성의 그래픽카드만 화이트 컬러로 장착을 해주면 금상첨화일 텐데 4090 라인업에 아직까진 화이트 카드가 보이질 않네요. 기가바이트나 조텍, 갤럭시, 컬러풀 화이트 카드를 제작하는 제조사들에서 아직까진 4090 라인업에는 화이트 카드를 출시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시간이 좀 지나면 다 나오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며칠 전에 제가 이 사진을 하나 봤거든요. MSI도 화이트가 나오더라고요. 나오자마자 꼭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림 장착해놓고 화이트 얘기만 하고 있네요. 그래픽카드가 화이트는 아니긴 한데 또 나름 실버톤이 나쁘지 않게 잘 어울려요. 이 PC를 사용하실 고객님께서 쓰실 모니터가 4K 165Hz 모니터 포함해서 4K 모니터만 3대거든요. 아주 딱 알맞는 고성능 그래픽카드고요. 케이스는 JONSBO MOD-5입니다. 얼마 전에도 MOD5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확실히 눈길이 가는 케이스임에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픈형 케이스라서 시원시원한 디자인과 이 측면의 예쁜 LED 라인이 장점이고요. 단점이라면 오픈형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케이스보다 먼지가 좀 더 잘 쌓이고 소음이 밖으로 좀 더 나오는 편인데 감성에 꽂히면 답이 없거든요. 예쁘면 제작하는 겁니다. 만약 단점이 더 크게 보이신다면 이 감성이 본인 취향이 아니신 거예요. 다른 케이스 찾아보시면 되고요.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제품이고요. 포커스 골드 GX1000 화이트입니다. 오픈형 케이스라서 파워 서플라이도 노출이 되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를 갖추고 있는 제품을 선택을 해줬고요. 시소닉 화이트 modular 케이블하고 12VH PWR 케이블도 화이트로 제작이 가능해서 이렇게 깔맞춤을 해줬네요. 최상급 브랜드인데 이렇게 감성까지 튜닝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을 갖추고 있다는 점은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CPU 쿨러는 NZXT KRAKEN Z73 매트 화이트 모델이고요. 360mm 일체형 수냉 쿨러로 수냉 쿨러들 중에서도 최상급 제품입니다. water block 쪽에 예쁜 LCD랑 영롱한 LED 그리고 뛰어난 쿨링 성능에 조용한 펌프까지 갖추고 있는 비싼 쿨러지만 그 값을 충분히 하는 제품이고요. 현재 라디에이터는 전면부에 장착을 해줬네요. 여기에 NZXT F120 매트 화이트 패널 총 3개를 추가해줬고요. 상단에 2개, 하단에 하나 이렇게 구성을 해줬습니다. 소개해드린 부품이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장착된 부품 하나하나의 가격이 꽤 살벌하네요. 감성을 위한 비용은 확실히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시스템 다시 보여드리고요. 게임 테스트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세 가지 돌려봤고요. 콜옵, 모던 워페어 2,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그리고 호라이즌 제로던 4K 풀옵입니다. 영상 보여드릴게요. 콜옵은 평균 189프레임에 하위 1%는 129.5가 나왔고요. 셰오툼은 평균 221.5프레임에 하위 1%는 158, 그리고 호제더는 평균 192.5프레임에 하위 1%는 127.5프레임으로 4K 풀옵션에서도 시원시원하고 끊김없는 프레임을 보여주네요. CPU와 그래픽카드의 온도도 잘 잡아주고 있고요. 이런 시스템 한 대 딱 놓고 게임 즐기시면 할맛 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시스템도 600만 원대로 꽤 고가의 시스템인데 최근 500만 원대, 600만 원대와 같은 고가 시스템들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다들 불경기라고 난리 난리인데 능력자 형님들은 시원시원하게 지르시는 게 정말 부럽습니다. 저도 좀 그렇게 질러보고 싶네요. 시스템 구입문의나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부품 변경이나 궁금하신 점 모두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멋진 영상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보여드릴 게 좀 많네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시원한 지름 한번 계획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상 97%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